hi welcome to my channel one page a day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베라 클라이슨이 자기 방 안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장면에서 끝났는데요. 뒤에 내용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she passed the mantelpiece she looked up at the framed d a g u e r r e 이라고 했거든요. as 접속사 뭐뭐 뭐 했을 때 she passed the mantelpiece라고 했으니까요. 그녀가 벽난로 선반 그 벽난로 장식이 있는 곳을 지나갔을 때 she looked up 했으니까요. 그녀가 올려 다 봤다. At the Framed Agaral이라고 했으니까요. 이다크 l 는요그 말도 안 되는 시, 우스꽝스러운 내용의 시, 엉터리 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액자 안에 있는 그 시, 앞에 나왔던 그 시를 어, 다시 쳐다보았다. 10 little soldier boys went to went out to dine.라고 했으니까요. 10 명의 little soldier boys, 10 명의 병정이 went out 나갔다 to dine 했으니까요. 식사를 하기 위해서 나갔다. One choked. He's little self, and then there were nine.이라고 했으니까요. 자그중한 명이 choked라고 했으니까 숨이 막혔고 he's little self 했으니까 그 어린 병정 중에 한 명이 사레가 들렸고 and then there were nine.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아홉이 남았다. She thought to 자 그녀가 생각을 했다. It's horrible. 어 정말 끔찍해. Just to like us this evening. 했으니까요. 자 마치 us 어, 우리와 같잖아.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우리와 같잖아. Why had Anthony Maston wanted to die? 왜 Anthony Maston이 wanted to die? 자 죽기를 원했을까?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didn't want to die. 자 그녀는 didn't want 원하지 않았다. To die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She couldn't imagine wanting to Die. 자, want 다음에는 목적어, 투부정사, 명사적 용법으로 들어가고, she couldn't imagine. imagine 다음에는요, 어, 목적어가 동명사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그녀는 couldn't imagine. 자, 상상하지, 상상할 수가 없었다. wanting to die. 동명사 to die. 자, 죽음을. 자, 죽는 것을 원하는 것을, 죽는 걸 원한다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었다. t h a t h was for. 자, 죽음이라는 것은 was for, 위한 것인데, the other people이라고 했으니까요. the other 라고 했으니까, 자신을 뺀 Vera Clython. 자기 자신을 뺀 the others. 자, 다른 사람들의 몫이었다. 다른 사람들의 것이었다. 자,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6 해가지고 여섯 번째 챕터로 넘어왔는데요. Dr. Armstrong was dreaming. 자, Armstrong 박사가 꿈을 꾸고 있는 중이었다. It was very hot. 자, 굉장히 더워요. 인디 오퍼 라이팅 룸에 있으니까요, 수술실 아니었다. Surely, they had got the temperature too high. 자, 확실히, 그들이 got the temperature. 자, 너무 온도를 got the temperature 했으니까요. Too high. 너무 높게 해놓은 게 아닌가, 사람들이. The sweat was rolling down his face. 라고 했으니까요. 땀이 was rolling down. 흘러내리고 있는 중이었다, 그의 얼굴을. His hands were clammy. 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의 손이 clammy라고 하면 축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손이 축축했다. Difficult to hold a scalp firmly. 라고 했으니까요. 자 힘들었다 to hold 잡는 것이 the scalpel 자 scalpel은요 여기서는 이제 수술용 메스라고 합니다 그 수술용 메스를 firmly 자꼭 쥐는 게 단단히 쥐는 게 힘들었다 how beautifully sharp it was 자이 여기서는 이제 scalpel 이 메스를 가리키는 거겠죠 자이 메스 얼마나 날카로운 칼인가 얼마나 어, beautifully sharp 자 놀랍도록 날카로운 칼인가 easy to do a m u r d e r with a knife like that 자 easy 쉽다 to do 하는 것이 a murder 자 살인을 저지르는 것이 with 가지고 a knife 이러한 칼 like that 이러한 칼을 가지고 살, 살인을 저지르는 것은 easy 쉽다 and of course 자 그리고 물론 she was doing a murder 라고 했으니까요 그가 was doing 자 과거 진행형 자 실행하고 있는 중이었다 a murder 했으니까요 자 시, 살해, 살인을 실시하고 있는 중이었다 doing은 여기서는 현재 분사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oman's body looked different. 자, 그 여성의 d y 니까 여기서는 뭐 몸도 되고요. 바디 자체가 이제 시체라는 시체 뜻도 있어서, 자, 그 여성의 시체가 looked different 또는 그 여성의 몸이 looked different. 여기서는 이제 수술 중이니까 그 여성의 이제 몸이라고 봐야겠죠. 그 여성의 몸이 looked different, 다르게 보였다. It had been a large, unwieldy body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것은 large라고 했으니까 거대하고 unwieldy라고 하면은요. 자 부피가 큰 매우 뚱뚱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드빈이라고 했으니까 그 여성의 바디가 몸이 하드빈 얼 g 즈자 크고 언윌디 굉장히 뚱뚱한 몸이었는데 디스 자 이것은 워젯 스파 미그 바디라고 했으니까요. 자 스파라고 하면은요 여윈 마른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어, 뭔가 이제 여유 공간 있나 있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내용상 여윈 마른 그리고 미그 자 이것도 빈약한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자기가 알고 있던 그 여성의 신체, 몸을 수술하려는 그 여성의 몸은 굉장히 육중하고 매우 뚱뚱했는데 이것은 굉장히 여위고 빈약했, 빈약한 빈약한 몸이었다. And 그리고 the face was hidden이라고 했으니까요. 그 얼굴은 was hidden 가려져 있었다. Who was it that he had to kill?이라고 했으니까요. Who 누구일까? 이 어, 몸은 어떤 몸이냐면 he had to kill. 자, 그가 had to kill이라고 했으니까요. 그가 to to kill. 자, 살해 해야만 하는, 죽여야만 하는 이 몸은 누구일까? He couldn't remember. 자, 그는 기억할 수가 없었다. But 그러나 he must know. 자, 그는 알아야만 했다. Should he ask sister?라고 했으니까요. Sister는 이제 간호사를 가리키는데 어, 수 간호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력이 많은 가, 간호사. Should he ask a sister? 자, 그가 그수 간호사에게 물어봐야만 할까? Sister was watching him이라고 했으니까요. 그수 간호사가 그를 어, 지켜보고 있는 중이었다. No and they. he couldn't ask her. 자 그는 그수 간호사에게 물어볼 수가 없었다. She was suspicious. 자 그녀는 뭔가 의심쩍어했고 he could see that. 해서 암스트롱 could see that 그것을 알수 있었다. But who was he r e on the operating table? 자 그렇지만 who, 누구일까 이 몸은 o 위에 있는 the operating table. 이 수술대 위에 있는 이 몸은 누구일까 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shouldn't have covered the face like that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들이 shouldn't have covered up했으니까요. 자 가려놓아서는 안 됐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of the face 그 얼굴을 like that 이런 식으로 이 몸에 그 얼굴을 다 이렇게 가려놓았으면 안 됐었는데 이제 가려놓아져 있는 거겠죠. If he could only see the face 어 만약 그가 오직 the face 그 얼굴을 볼 수만 있다면 아, that's better 어 훨씬 나 맞군. A young p r o v i s i o n a l 라고 했으니까요. p r o v i s i o n a l 하면 수습 직원 또는 여기서 수습 간호사겠죠. 수습 간호사가 was pulling off the handkerchief 라고 했으니까요. 자, 끌어 내렸다. The handkerchief, 손수건 또는 여기서는 그 얼굴을 가리고 있던 천을 끌어 내렸다. Emily Brunt. Emily Brunt, of course. 자, 물론 Emily Brunt였다. It was Emily Brunt that he had to kill. 자, 바로 Emily Brunt였다. 이때 강조구문. 바로 Emily Brunt였는데 바로 누구냐면 he had to kill. 자, 이 Armstrong이 had to kill 죽여야만 하는 그 사람은 바로 Emily Brunt였다. How malicious her eyes were라고 했으니까요. 자, 얼마나 malicious 악의에 찬, 저기에 찬 그녀의 눈이었는가. Her lips were moving. 그녀의 입술이 움직였다. What was he saying? 자, what was she saying? 자, 그녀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지? in the midst of life we are in death. 자, in the midst of life. 인생의 한가운데 we are in death. 우리는 죽음에 있다. 죽음 안에 있다. she was laughing now. 자, 그녀가 지금 은 laughing 웃고 있는 중이었다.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nurse, 안 돼. 간호사. don't put the handkerchief back이라고 했으니까요. don't 하지 마. put the handkerchief back. 다시 그 천을 되돌려 놓지 마. I've got to see. 나는 봐야만 해. I've got to give the anesthetic. 자, I've got to. 자, 나는 줘야겠어. 뭐를 the anesthetic. 그마취약을 Where is the ether? 자, ether는 에테르거든요. 그래서 에테르가 어디 있지? I must have brought the ether with me. 라고 했으니까요. must have pp 하면 나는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으니까. 자, 과거의 일에 대한 광한 확신인데요. 내가 가져왔음에 틀림이 없어. The ether, 이에테르를 with me. 나와 함께 what have you done with this is t e r 자 당신이 여기서는 이제 뒤에 보니까 수간호사를 가리키겠죠 자 수간호사 당신은 what have you done 자 무엇을 했습니까 with this 자이 애틀리를 가지고 자 그러면서. 샤 d 느프드 파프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샤또느 d 드 파프는 이제 포도주의 종류인데, yes, 그렇지. That will be quite as well 했으니까요 자, 이 샤또느프 드 파프도 will do quite as well. 상당히 효과가 있을 거야. 상당히 괜찮을 거야. Take the handkerchief away, nurse. 자, 간호사. Take the handkerchief away. Take away. 그 어, 천을 치워주세요. Of course. 물론. I knew it all the time. 나는 항상 이걸 알고 있었지. All the time. It's Anthony Mastern. 자, 이거는 Anthony Mastern이었어. His face is purple and c o n v e l s e d 라고 했으니까요. 그의 얼굴은 자줏빛이었고 and c o n v e l s e d 앞에서도 나왔었죠. 경련으로 뒤틀려 있었다. But 그러나 He is not that. 자, 그는 죽은 상태가 아니었다. 죽지 않았다. He is laughing. 그는 웃고 있는 중이었다. I tell you. He is laughing. So I tell you. 이거는요. 자, 진짜라니까요. 이제 이런 뉘앙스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He is laughing. 그는 정말로 He is laughing. 웃고 있는 중이었다. He is Shaking the operating table 했으니까요. 자, 그가 Anthony Maston이 흔들고 있는 중이었다. The operating table. 자, 그 수술대를 흔들고 있는 중이었다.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ok out, man! Look out. 자, Look out이라고 하면 조심해, 조심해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Look out, man. 자, Anthony Maston 이 사람아 조심해, 조심해. Nurse yes, 간호사, steady, steady. s 이하면은 steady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진정시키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간호사 진정시켜, 뭐 진정시켜 이런. 뉘앙스겠죠. We just started 했으니까요. 여기서는 start 하면은요. 앞에 어 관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로 쓴 거거든요. 명사로 start가 쓰였을 때 버, 벌떡 일어남. 깜짝 놀람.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벌떡 일어남과 동시에 Dr. Armstrong woke up 했으니까요. Armstrong 박사가 깨어났다. 일어났다. It was morning. 아침이었다. Sunlight was pouring into the room. 이라고 했으니까요. 햇빛이 쏟아들어오고 있었다. Into the room. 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방 햇빛이 쏟아지고 있었다. And 그리고 Someone was leaning over him. 이라고 했으니까요. 누군가가 was over, uh, leaning over him. 자 그를 이 닥터 uh, 암스트롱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기울여서 leaning over. 내려다보고 있었다. Shaking him. 자 그를 흔들고 있는 중이었다. It was a Rogers. 자 그것은 Rogers였다. Rogers. With a white face. 자 Rogers였는데 자, With a white face. 라고 했으니까 새얗게 얼굴이 질린 채 Saying. 말하, 말하는 중요했다. d 자 선생님, 선생님. d 터암스트 r a r m s t r o n 자그 암스트롱 박사가 w o k 일어났다. c o m p l 자 완전히 이제 일어났다. 완전히 잠에서 깨었고. He sat u 자 암스트롱이 s 업 t up in bed. 자 침대 이제 안았고 He s a i 자 암스트롱이 s 말했다. s h a r 날카롭게 이야기했다 하면서 또 오늘의 한 장이 끝났네요. 뒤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 드다 오늘 저와 함께한 이번 장의 원어민 오디오 음성 파일은 멤버십 영상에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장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